남성 호르몬이 남성 호르몬의 수치를 올려준다. 성장 호르몬이 성장을 촉진시켜준다. 부신피질 호르몬이 염증을 가라앉히고 뭐 하는 어쩌고저쩌고. 오늘 올림피아 리뷰를 좀 해야 돼요. 항상 제가 뭐 올림피아가 됐든 뭐가 됐든 리뷰를 하잖아요. 현업에 종사하는 내가 얘기하는 게 솔직히 말해서 제일 객관적이고 분석을 하는 거죠. 자, 일단 김건우 사진 보고 가실게요. 건담퍼스 김건우. 제가 이 김건우 이 친구의 행보, 운동, 퍼포먼스, 뭐 앞으로의 가능성, 체형 이런 걸 따졌을 때 김건우가 212에서 2를 낼 것 같다, 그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2를 내긴 했어요. 어떻게 2를 냈냐? 꼴등을 해버렸어요. 본인이 제일 속상할 거예요. 몸이 제대로 안 나와서. 다이어트 상태는 완벽했어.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뚫고 나오는 게 안 보여. 지금 근육을 한번 봐보세요. 흐리멍텅해. 자, 삼각근, 삼두, 이두, 가슴 등등 흐리멍텅해. 자, 이게 1번 포즈. 자, 1번 포즈에서 지금 여러분이 딱 봤을 때 보이는 게 뭐예요? 그냥 녹아져 내린 가슴이에요. 원래도 가슴이 좀 빈약한 선수가 맞거든요. 왜냐면 이 흉곽이 좀 넓고 이제 광배가 넓은 체형이어가지고 가슴 근육을 채우기가 좀 시간이 걸립니다. 언젠간 채우겠지만 일단 가슴이 거의 흘러내렸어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과도한 수분 배출이 문제입니다. 근육을 빵빵하게 하기 위해서는요, 탄수화물과 수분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쌀밥이든 뭐든 탄수화물을 이빠이 넣어줘도요, 수분이 빠져버려. 그냥 근육 내 수분이 빠져버리면 이렇게 몸이 녹아요. 보통 사이드 체스트를 하면요, 어디가 나와야 되냐면 가슴이 좀 나와야 돼요. 근데 지금 봐봐요. 가슴이 이렇게 납작하다고 뚫고 나오는 게 없어. 특히 외측 광근이라고 하는 이 대퇴 쿼드 중에서 두꺼운 걸로 손꼽히는 이 외측 광근이 지방이 없어서 날아가는 거지 이게 볼륨감 있게 확 나오질 않는다고. Back double biceps 보면은 지방이 하나 없죠. 엉덩이 안쪽까지도 커팅 상태는 완벽하다. 다만 근내 수분이 로딩이 안 걸렸는지 이뇨제를 과도하게 썼다든지 근육이 뚫고 나오질 못해, 여기 광배근이. 근데 워낙에 등이 좋은 선수여가지고 좋다. 근데 뭐 보면 알겠지만 등에 혈관도 없고 하체는 그나마 다이어트 상태가 좋고 대둔근이 크다 보니까 밀고 나오는 퍼포먼스 같은 건 있는데 이게 전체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밋밋해 보여요. 원래 더 잘 잡을 수가 있는데 이 보디빌더들이 마지막에 수분을 얼마나 날리느냐, 근내 수분, 근육 안에 있는 수분이 빵빵하게 탄수화물과 나트륨과 결합이 돼가지고 로딩이 걸려서 나와야 될 것은 나오고 들어가야 될 것은 들어가야 되는데 혈관이 지금 안 살았잖아. 지금 봐봐, 복부 봐봐. 아니 하복부에 혈관이 없다니까 지금. 보통 광배 같은 경우도요, 여기 보시면 약간 이게 혈관이 있어요. 그나마 지방을 완벽하게 커팅을 해놔가지고 하체 같은 경우는 밀고 나오는 게 그나마 선방을 했는데, 저도 이제 김건우 선수의 팬입니다. 참고로 너무 아쉬운 건 뭐냐면 모스큘라의 포즈는요, 밀고 나오는 포즈예요. 근육을 쥐어 짜가지고 근육의 볼륨감을 최대치로 보여주면서 나의 근질을 봐라. 쥐어 짜는 거니까. 아마 수분 작업을 과한 이뇨제, 과한 수분을 커팅을 했다. 밀고 나오질 못한 그런 몸을 만들고 나왔다. 네, 막판에 문제가 있었다라는 생각을 일단 첫 번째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왜 프로쇼를 안 나가냐는 거야, 내 말은. 아니, 올림피아 티켓 땄어. 프로전에서 우승을 했다라고 하면은 그 올림피아만 나가는 게 아니라 오픈 선수들 봐요. 프로쇼를 몇 개를 나가는데 왜 데이터를 쌓아야 된다니까? 왜 데이터를 안 쌓는 거야 도대체? 프로쇼를 나가서 나랑 같은 레벨에 있는 선수들과 맞붙어야 될 거 아니냐고. 박재훈 갑시다. 자, 일단 재훈이는 뭐 명불허전 쿼드가 조각을 해놓은 것처럼 완벽합니다. 야, 이거 봐라 진짜. 아이고, 좋아요, 좋아요. 이 박재훈의 이 quadriceps 완벽하다. classic physique 선수 통틀어서 이 정도의 쿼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거의 없다. 하지만 동양인의 한계, 재훈이가 특별히 허리가 얇은 것도 아니고 거의 엄지랑 주먹으로 자기 옆구리를 엄청나게 세게 때렸습니다. 이거 포징에 있는 거예요, 진짜로. 지금 옆구리를 얼마나 때렸는지 여기 얇게 잡기 위해서 이거 눌렀다고. 얇아지잖아 이렇게. 규정 포즈는 없어요, 참고로. 햄스트링이 거의 대퇴 외측 광근이랑 거의 비슷해요. 엄청 좋죠. 예전에는 막 헐떡헐떡 거렸는데 요번에는 헐떡헐떡 거린 것도 없고, 아, 이걸 보면서 야, 이 친구의 진짜 하체 운동 다이어트의 상태가 얼마나 살벌한지를 보세요. 다 갈렸잖아 지금. 평소에 이런 엉덩이를 짜주는 연습을 하지 않으면요 절대 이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걸 보면 이 하체는요 정신력으로 하는 거예요. 다만 이제 조금 아쉬운 게 인젝션 염증이라고 하죠. 조금 튀어나와서 조금 위치를 좀 바꿔서 놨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부어오른 게 뭐 꽂을 때는 많은데 이 친구가 잘 꽂는지 안 꽂는지를 내가 몰라서 어깨에다 좀 꽂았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말하면. 중둔근에다가 이쪽에다 꽂지 말고 측면 삼각근 또는 전면 삼각근에다 꽂아라라는 거예요. 웃기려고 하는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요 감점이에요, 감점. 아니, 약물을 좋은 걸 써도 꽂던 데다 계속 꽂으면요 튀어나온 것처럼 된다고. 뭐 여러 포즈를 보셨다시피 뭐 완벽하죠. 근데 이거는 조금 고쳐야 될 부분이다. 염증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참 이게 어려운 겁니다. 이 광배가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이게 해외 선수들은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근데 너무 잘 만들고 와서 솔직히 말하면 너무 멋있죠. 저는 박재훈 선수 잘했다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 더 만만치가 않을 거예요. 재훈이는 너무 잘했고 축하한다라고 전해주고 싶습니다. 최민국이가 자기 몸에 시험하고 선수들한테 한다는데, 아 그래요? 안경제비 친구들보다는 낫네. 제비들은 책만 읽어요. 약물을 어떻게 공부하냐면요 여러분, 약물을 남성 호르몬이 남성 호르몬의 수치를 올려준다. 오케이, 메모. 성장 호르몬이 성장을 촉진시켜준다. 오케이, 메모. 그 다음에 주당 1cc라는 말은 주에 1cc를 엉덩이에 넣는 것이다. 메모. 이지랄로 공부를 한다니까? 그렇게 공부하고 갑자기 유명한 선수들한테 상방 회전이 고립을 해가지고 날개뼈가 이렇게 뭐 trapezius 뭐 해부학 용어를 막 해. 생리학이 부신피질 호르몬이 염증을 가라앉히고 뭐 하는 어쩌고저쩌고 개소리를 까대면서 이 순진한 선수들을 가스라이팅을 한다고. 왜 순진한 선수들이라고 하냐면 운동밖에 모른다니까? 그냥 쇠만 존나 그냥 밀면 되는 줄 알아. 공부는 존나 안 하고. 이 새끼들 진짜 답답한 새끼들 존나 많아. 아, 좀 모르면 씨 나한테 찾아오던가. 아니 선배들한테 좀 찾아가라고. 찾아가서 카페에서 3시간 동안 약물 얘기만 하면은 정보가 많이 와요. 자, 됐고요. 이제 방지훈 <laughs> 넘어가겠습니다. 지훈이 굉장히 말수도 적고 심미성이 굉장히 좋은 친구죠. 심미성이라고 하면은 두상부터 떨어져 내려오는 양 어깨, 가느다란 허리, 펼쳐지는 부채꼴 모양, 항아리 모양으로 된 대퇴를 말합니다. 그리고 또 발목까지 얇죠. 손목, 발목, 허리, 목 얇죠. 지훈이가 얼굴이 이렇게 작은 얼굴은 아니에요. 딱 봤을 때 아, 말랐다. 자기 단점을 알아요. 팔이 되게 가늘어요. 그리고 좀 허리가 길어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 광배 끝자락부터 요 라인이 길어. 그래서 이 친구는 대원근이랑 광배 상부를 존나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가슴 같은 경우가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수분을 좀 많이 날린 감이 있어요. 물론 이 친구도 다이어트는 완벽해요. 하체는 워낙 좋기 때문에 그렇다 치고 상체가 좀 근육이 막 밀고 나오는 그런 것들이 보이지가 않죠. 상체 보면은 볼륨감이 좋지 않습니다. 사이드 체스트에서 보이는 거는 왼쪽 가슴을 밀어놓고 오른쪽 가슴을 펼치면서 어깨 라인과 삼두, 그 다음에 2두. 2두가 되게 좋은 친구긴 한데 3두가 좀 많이 약합니다. 앞다리는 굉장히 좋다. 이 대퇴 사두 요쪽 부분은 다 날라갔죠. 근데 햄스트링이 좀 많이 부족하죠. 전반적으로 수분을 좀 많이 날려서 얼굴이 다 나갔죠. 뒤를 보시면 알겠지만 지은이도 마찬가지예요. 아까 제가 이제 여기 허리가 좀 길다라는 표현을 썼어요. 여기 커서를 잘 보세요. 광배가 어디냐면요, 여기 요거 짧죠? 여기서부터는 그냥 허리다. 광배가 이렇게 표현이 안 됐어요. 이렇게 좀 짧아졌어 굉장히. 여기가 이제 대원근, 이 조그만한 이 네모처럼 생긴 게 대원근. 대원근과 광배 이 상부 쪽을 더 두툼하게 만들어야 돼. 더 두툼하게. 승모는 나름 좋아요. 두께감을 조금 이제 하부 승모랑 중부 승모 여기를 허리가 길기 때문에 이 상부 쪽 여기를 굉장히 올인을 해야 돼. 여기를 갑자기 광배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뻗어나갈 수는 없어. 이렇게 뻗어나갈 수는 없어.
유일한 단점이 이겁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제 삼두가 좀 약하죠. 장두의 두께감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어깨에 비하면은 안 좋다. 물론 다이어트의 상태가 워낙 좋아서 햄스트링이라든가 여기 엉덩이의 결이라든가 다 나가 있다. 근데 지훈이가 원래 엉덩이가 되게 두툼했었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지훈이가 여기 인젝 부위의 염증이 너무 노골적으로 드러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개인적으로는 왜 이렇게 자꾸 중둔근을 좋아하는지 모르겠네. 어깨에다 넣으면 되는데. 아니, 여기 보시면 좀 엉덩이가 조금 여기가 튀어나왔잖아요. 인젝 염증이 조금 있어 보인다. 뭐 보시면 알겠지만 전면 광배는 좋긴 해요. 제가 아까 2두가 크다고 했죠. 해부학적으로 3두가 2두보다는 훨씬 더 큰 근육입니다. 참고로 장두가 2두보다 많이 작아요. 팔이 굵지가 않아서 포징 면에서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고, 하체야 워낙 좋은 선수기 때문에 다이어트 상태라든가 컨디셔닝이라든가 이런 거는 잘 만들고 나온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둔근의 염증 부분 저런 거, 저런 건 좀 해결해 나가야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왜냐면 심미적으로도 안 좋고. 자, 이제 이현석 선수 이제 들어갑니다. 자, 이현석 선수, 저와 같은 털복과 이 친구의 일단 특징과 단점을 딱딱 말씀드릴게요. 특징, 펼쳐지는 광배, 등이 좋다. 전면 포즈에서의 등이 좋긴 하지만 허리가 얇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더 커야 된다. 등은 더 커야 된다라 생각하고, 이 친구 역시 팔이 약하죠. 가늘다란 뜻입니다. 장두가 일단 짧아요. 짧으면 요만큼 튀어나와도 모자랄 판에 이두가 더 커버리는, 하지만 앞에서 보여주는 광배가 굉장히 큰 거에 반해 가슴이 많이 납작하죠. 볼륨감이 많이 떨어진다. 그리고 앞다리 역시 분리도라든가 다이어트 상태는 굉장히 좋지만 근육의 무리근들이 아직은 볼륨감이 많이 약해요. 이거를 백을 딱 돌아보는 순간 여실히 드러나요. 하체가 가늘죠. 엉덩이의 프레임은 큰 것 같고 인젝 염증이라든가 그런 것도 크게 뭐 보여지지 않는 것 같고, 다만 팔을 보면 어깨가 굉장히 안 좋죠. 작아요. 후면 삼각근이 전반적으로 약한데 반해 대원근이 커가지고 굉장히 넓어 보이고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상부 승모라든가 중부, 하부 승모까지도 좋아 보이고, 광배도 원래 더 좋은 것 같은데 좀 사진이 좀 안 좋게 나온 것 같아요. 엉덩이까지도 여기 안쪽에 있는 살까지도 다 갈랐을 정도로 다이어트라든가 컨디셔닝 상태는 좋아 보인다 라고 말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윤수민 선수도 제가 좀 말씀드릴게요. 가슴의 볼륨감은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인상적인 부분은 딱 하나였습니다. 이 허리춤에서부터 광배까지 떨어지는 이 라인이 한국인이 갖기 힘든 라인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앞에서 보여주는 앞 광배가 굉장히 좋다. 그리고 이 친구도 팔이 약점이에요. 팔이 가늘어요. 이 친구도 어깨가 좀 좋네. 삼두가 그렇게 튀어나와 보이진 않죠. 가슴이 볼륨감이 좀 있어 보입니다. 앞광배가 좋고 허리춤에서부터 광배 끝자락까지 떨어지는 이 라인이 굉장히 보기 드문, 동양인에서 보기 드문 라인이다. 좀 아쉬운 게 여기 있는 이 중부 승모를 chest up에서 좀 쪼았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왜냐? 등에 있는 근육이 되게 많은데 상부 승모부터 중부 승모, 대원근, 소원근, 극하근, 광배근까지 이 친구의 등은 넓은 거 하나, 광배 하부 하나, 등의 그 separation, 분리도가 조금 약해요. 많이. 어깨라든가 이런 뭐 팔 같은 경우는 좀 더 좋아 보이긴 하는데 역시 인직 염증이 없어 보입니다. 지금 엉덩이를 다 가르고 햄스트링을 다 날아갈 정도로 다이어트의 상태는 훌륭했다. 하지만 체형적인 단점이 분명하다. 흐리멍텅하다. 요런 부분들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고, 이 친구 엉덩이가 깔끔하잖아. 이렇게 여기까지. 이제 최한진 봐야 되냐 근데 인간적으로 봐요. 예, 빨빨 볼게요. 제가 다 준비는 해왔거든요. 뭐 자칭 내추럴이라고 하는 최한진 선수예요. 자, 일단 내추럴이라고 감안을 한다면 첫 번째 장점, 대퇴사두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가슴의 볼륨감이 괜찮아요. 단점은 그 누구보다 이 허리의 공백기가 엄청나게 크다. 이 허리의 공백, 여기에 이제 고속도로가 지금 왕복 2차선 도로인데 거의 하이패스예요. 상부의 분리도는 좋지만 휑하죠. 이게 전형적인 동양인의 체형이에요. 이거는요, 근육으로 만들 수가 없어요. 여기 물론 여기 광배가 여기까지 자리를 잡았어요. 이 친구가 1kg 정도의 차력을 양쪽에다가 붙이면 될 것 같은데 그게 쉽나요? 거의 불가능하죠. 상부는 좋아요. 지금 여기까지 좋아. 그리고 다이어트 상태 완벽히 좋아. 탈모도 없어. 엉덩이도 다 갈랐어. 물론 바깥쪽을 갈랐다고 우리가 항상 표현을 하는데 안쪽이 조금 살이 접히는 거 보니까 다이어트가 조금 덜 되어 있긴 해요. 예를 들면 이 햄스트링의 라인 같은 걸 보면 알 수가 있는데 앞다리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죠. 물론 이제 안쪽에 있는 내전근이 약하기 때문에 아마 사이드 체스트, 가슴 볼륨감 봐봐. 이 정도면 되게 좋은 거예요. 입체감이 있잖아요. 포즈를 조금 못 잡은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이 친구가 허리가 길다는 게 어떻게 보여지냐면은 팔꿈치를 이렇게 올렸는데 허리가 보여요. 이건 저도 비슷하고 광배가 너무 짧고 허리가 길죠. 상대적으로 다이어트라든가 이런 건 잘 하고 나왔는데 내추럴이라고 하니까 내추럴인 걸 감안하면 굉장히 몸을 잘 만들고 나왔다라는 저의 생각입니다. 내추럴 맞는 것 같아요. 저 정도 몸이면 진짜로. physique는 앞판과 뒷판만 보면 되거든요. 자, 라이언 테리랑 이윤성을 한번, 이윤성 선수 좀 다리 좀 하체 운동 좀 해야 될 것 같고 핑크색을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 어떻게 보면 체형이 가슴, 어깨, 복근, 다이어트 강도, 라이언 테리의 다이어트 강도는 이 앞판에서도 확연하게 차이가 나요. 이걸 보면은 다이어트의 강도가 이윤성 선수 한 두 겹이나 한 세 겹 정도 더 벗겨야지 이 정도 강도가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이윤성 선수가 체형이 너무 이뻐가지고 등 같은 경우를 좀 잘 보완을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들고, 지금 라이언 테리는 이 삼각근이라든가 이런 게 지금 완전 다 갈렸잖아요. 이윤성 선수 흐리멍텅하잖아 여기가. 그러니까 다이어트를 더 강도 있게 해야 되는 게 맞을 것 같고, 등이 넘사야. 광배가 넘사다. 이윤성 선수가 몸을 굉장히 잘 만들고 나오긴 했는데 이게 실제로 보면요 차이가 커요. 상부 승모는 라이언 테리가 훨씬 좋은데 중부 승모가 두껍고 광배 안쪽, 광배 하부가 좋은 사람은 등에 엉덩이가 있다라는 표현을 했단 말이에요. 이윤성 선수는 요 엉덩이가 있어요. 그래서 산소통이라고 하는 것처럼 광배 하부 안쪽이 두툼하다. 근데 라이언 테리 같은 경우는 승모가 작아. 그래서 이렇게 산소통처럼 이렇게 있는 체형은 아닌데 광배가 워낙에 커요. 이 친구는 classic physique 선수들보다 더 커, 광배가. 체형적으로 너무 좋아가지고 근육의 두께감이라든가 넓이감이 훨씬 넓어요. 여기서 이제 라이언 테리를 빼고 김민수를 볼게요. 일단은 이렇게 놓고 보면 어깨 비슷하고 팔 비슷하고, 다만 이윤성 선수가 대흉근의 프레임이 김민수보다는 크게 태어나서 그거를 채웠잖아요. 가슴이 어떻게 보면 민수보다 더 넓어 보이죠. 두 명 다 좋은 식스팩을 가지고 있지만 김민수 같은 경우는 튀어나온 체감 있는 복근을 가지고 있는 반면 이윤성 같은 경우는 복근이 조금 약해. 그럼 우리 한번 돌아볼까? 민수야 한번 돌아라. 돌았다. 여기선 차이가 크죠. 김민수 선수 같은 경우는 등의 분리도가 조금 아쉽죠. 전체적으로 이제 프레임은 굉장히 크고 좋은데 등의 분리도, 상부 승모, 그 다음에 중부 승모, 하부 광배, 등에서 많이 차이가 납니다. 이윤성 선수가 세컨 콜에 불려서 13위를 했다라는 거는 굉장히 박수 쳐주고 굉장히 좋은. 민수는 좀 등을 조금만 좀 디테일하게 대원근이랑 이런 게 하나도 안 보여. 등을 얼마나 수축을 잘 시키고 하냐 그런 걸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민수는 진짜 앞판만 보면 너무 좋죠. 시범까지 좀 보고요. 완벽합니다 진짜. 가슴 볼륨, 어깨, 삼두, 이두, 전완, 이 앞광배 보면은 컨디셔닝, 발목 가는 거부터 해서 종아리 비율, 관절 보세요. 관절이 엄청 얇죠. 사이드 체스트의 이 둔근, 햄스트링 다 완벽합니다 솔직히. 가슴 볼륨감 봐요. 네, 이두에 좀 부상이 있어가지고 조금 안 좋긴 한데 등 같은 경우는 이 친구 대원근이 얼마나 큰지 보세요. 이 친구 이게 대원근, 이게 존나 커야 돼요 이게. 그리고 이거 봐보세요. 여기 이 허리 라인 외복사근에서부터 이 광배 끝까지 떨어지는 이 라인이 일자로 된 사람들이 많이 없어. 이거 봐, 엄청나잖아. 딱 요 모습만 봐도 조각 같잖아. 그리고 이게 진짜 이 포즈, 이 둔근 봐, 둔근. 지금 봐봐요. 얘네들은 좋은 거 써가지고 염증 반응도 없어. 운동 방식에 어떤 차이가 있는 게 아니고요, DNA 구조 자체가 달라요. 이거는 괴물이야, 괴물. 근데 서머필드라고 요번에 2등한 친구가 있어요. 이 친구도 엄청나요. 등이 이 친구가 더 좋더라고. 이 폭은 얇은데 코어 두께는 좀 두껍더라고요. 시범을 좀 압도할 만한 했다. 조금 긴장할 만 했어요. 역시 백인이 유전자가 좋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다 일반인들 가오용으로 약물 쓰는 사람 많나요? 경구제 좀 많이 쓰는 것 같더라고요. 약물과 내분비계 이해하는데 원론적 화학적 지식 의미 있다고 보시나요? 당연히 있죠. 기전이 다 있는데 그거를 모르는 상태에서 어떻게 리커버리가 되고 약물을 어떻게 조합을 하고 하는 것도 능력이에요. 이거랑 이렇게 같이 쓰면 안 된다, 된다 라는 어떤 그런 기본적인 틀이 있어요. 그리고 약물에 그렇게 종류도 많지 않아요. 펩타이드 아닌 이상. 생각하시는 경쟁력 있는 트레이너는 어떤 점이 있어야 할까요? 일단 몸이 돼야 되고요. 트레이너란 직업은요, 보여지는 직업입니다. 보여짐으로서 1차적인 신뢰가 쌓이는 직업이에요. 의사 면허를 갖고 와가지고 해도요, 또 운동한 운티라고 하죠. 운티. 운티가 안 나면 이 새끼 나보다 돼지면서 나보고 다이어트를 하라고 하네. 그러니까 이래버린다고. 자격증 백날 내리고 와봐야 그거 돈 5만원, 10만원, 15만원 주면은 뭐 CPT 자격증이 있고 무슨 국제 자격증이 있고, 트레이닝 하는 데 있어서 아무 쓰잘데기 없어요. 진짜 다. 아니 그러니까 운동 안 하는데 어떻게 운동을 가르쳐주냐. 웨이트 트레이닝은 감각을 일깨워주는 운동인데, 아니 씨, 내가 감각을 해서 뭐 로우를 하든 뭐 one arm dumbbell row를 하든 뭐 바벨 로우를 하든 벤치를 하든 감각을 알아야 되는데, 미안한 얘기지만 경력 없는 트레이너가 돈 많이 벌라고 할 생각을 하지 마세요. 그거는 말이 안 되죠. 경력 많지 않고 인지 시작하는 트레이너는 하지 말라는 건가요? 아니죠. 자기 수준에 맞는 사람들을 만나서 경력을 차근차근 채우시고 자기보다 더 좋은 선수한테 배우러 가세요. 솔직히 말해서 아니 이거 땡기고 땡기고 밀고 이거 못하는 사람이 누가 있어? 트레이너 중에 멸치든 돼지든 뭐든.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봬요. 갈게요. 진짜 갑니다. 아직 정지 안 눌렀는데 진짜 갈게요. 간다고. 네.